아, 저는 여기에 한 사람을 찾으러 왔습니다. 구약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이 잘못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쳤죠. 그냥 치는 방법은 전쟁을 일으켜서 아니면 질병을 일으켜서. 그래서 많은 어려움들이 이스라엘에 찾아올 때 그 시대의 흐름을 하나님이 바꾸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냥 바꾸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다는 거예요. 모세, 다윗, 여호수아, 갈렙. 예, 제가 갈렙입니다. <laughs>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시대가 바뀔 때에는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그 시대를 바꾸셨어요. 저는 오늘 나눌 말씀의 제목을 엔드 타임, 다시 말하면 마지막 때의 미션, 선교. 이 마지막 때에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될 때에 끝이 올 거라고 그랬는데, 마지막 때에 교과서 같은 성경 말씀이 있다고 한다면 계시록이에요. 이 계시록 말씀은 너무 어려운 책이라서 청소년 성경 공부 교재에는 이 계시록 말씀의 제목을 뭐라고 했냐면 묻지 마, 다쳐. 너무 어려우니까 묻지 말라고. <laughs> 그냥 믿어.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많은 이단이 생기는 거죠. 저마다 자기 방식대로 성경을 해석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이 계시록 말씀을 들고 저와 여러분들 앞에 하나님이 이 시대에 뭐라고 말씀하신지 좀 듣고 싶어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섰습니다. 저는 제가 선교사이기 때문에 또 선교적인 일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불, 불리움 받는 선교사이기를 원해요. 요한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그랬는데, 저는 이 마지막 때의 전도사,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원하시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것을 우리가 같이 반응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렇게 불리고 싶어요. 마지막 때의 전도자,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사람. 그 마지막 때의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 성경 요한계시록은 편지입니다. 편지. 지금까지 이천 년 전부터 오늘날까지 하나님은 이 편지를 우리에게 주시면서 이것을 읽고 듣고 행하는 자는 하나님의 뜻을 마지막 때에 실행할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말씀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요한계시록을 읽은 사람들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니까 나타나는 놀라운 변화들이 그들 가운데 있었고, 그 증인으로서 저도 마지막 때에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이것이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너무 커서 오늘 그 전도자로 여기 와서 한 사람, 이 요한이 밧모라는 섬에 있을 때에 그 요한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는 이렇게 살아가야 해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이 시간 여기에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자, 이 요한계시록을 보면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밧모라는 섬에서 만나셔요. 만나고 나니까 그가 그 시대의 교회, 일곱 교회의 상황을 아주 리얼하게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일곱 교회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말씀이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승리해라. 이 두 가지 얘기예요. 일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 보면 요한이 가장 예수님을 사랑하던 제자였기 때문에 가까이서 보았던, 그리고 겟세마네나 변화산에서 보았던 그 어디에서도 오늘처럼 이렇게 상세하게 더 강력하게 예수님에 대한 묘사된 적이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현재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안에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하면 무엇이 필요할까? 그것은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경험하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경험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성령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경험하는 만큼 여러분은 승리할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그 시대를 바꾸는 데까지, 승리의 자리로 나가는 데까지 이끄시는 그 하나님의 임재를 오늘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경험했으면 합니다. 두 번째 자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 자리는 육 장부터 십육 장까지예요. 거기는 세 가지의 기록된 미래가 나와 있습니다. 인뛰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인간의 역사 가운데 앞으로 마지막 때에 미래에서 기록된 이 세 가지가 계속 진행될 거라는 거예요. 인뛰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그 키는 사 장과 오 장에 있습니다. 사 장 일 절 이 절에 그 밧모라는 섬에 하늘이 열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이 요한을 이끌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 앞으로 가니까 보좌에서 벌어지는 광경들이 벌, 펼쳐지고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고 들리지 않았던 것들이 들려요. 그래 그거를 성령의 감동이 되어서 그렇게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때 그가 보좌 앞에 올라가니까 거기 예배가 진행되고 찬양이 그 가운데 쏟아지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장면에서 번개와 지진과 뇌성 같은 게 막 그 보좌 앞에서 웅거리고 그 임재의 영광이 그 가운데 휘감고 있을 그때에 그 마음 가운데 또 하나의 감각이 열렸습니다. 그건 뭐냐면 앞으로 인뛰고 나팔고 대접 쏟는 일에 그 일을 할 존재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된 요한이 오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크게 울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생물과 천사들이 장로들과 함께 이렇게 와서는 울지 마라. 그 일들을 이루실 분이 있어. 그러면서 어린 양을 보여주세요. 누가 인뛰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일을 한다고요? 어린 양 누가요? 어린 양 예수님. 누가요? 어린 양 예수님이 하세요. 인뛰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일은 우리의 책임이 아니에요. 그 앞에 크게 울고 있는 요한이 울고 있을 때 보여주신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그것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크게 울고 있는 요한에게 울지 마라. 그건 내가 할 거야. 여러분들 보세요. 육 장 일 절 이 절 보면 예수님이 인을 띠세요. 팔 장 육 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나팔을 부세요. 십육 장 대접을 쏟는 그 일에 하나님이 또 천사를 보내서 대접을 쏟아요. 인 띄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그 일들은 우리의 책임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 당신이 하실 거예요. 인 띄고 나팔 불고 대접 쏟는 그 일 전에 보면 계속적으로 예배가 계속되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의 새로운 일들을 이 땅 가운데 펼치는 하늘의 도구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팔 장 삼 절부터 오 절 보면 성도들이 기도를 향처럼 올려드리는데 천사가 그것을 받아서 금대접에 받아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대요. 하나님이 거기다 불을 담아가지고 이 땅에 쏟으니까 뇌성과 번개와 우레와 지진이 나더라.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능력으로 그 일들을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secret place의 기적입니다. 제가 어, 회교도 사역을 할 때 회교도들은 금식 기도를 삼십 일 해요. 그럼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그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넌, 너는 한국에서 너희 어른들, 너희 아버님, 저희 아버님과 저희 어머니, 우리 어른 세대가 어떻게 기도했는지 그대로 해봐. 그러면 바뀌는 걸 보게 될 거야. 그래서 어떻게 했나 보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우리 어르신들이 그냥 담요 하나 가지고 교회 장의자, 장의자에 가서 그날 그 매일 그렇게 거기서 주무시고 깨어서 기도하다가 그러다가 새벽에 새벽 기도 마치고 집에 가서 밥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일터로 가고 그렇게 깨어서 기도하는 우리의 어미 세대, 아비 세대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이렇게 변화할 수 있었다. 우리 어머니의 기도가 이 시대를 살렸어요. 우리 아버지의 기도가 이 시대를 새롭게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제가 저희 사무실에서 그 삼십 일 기도할 때 저는 그냥 담력을 가지고 와서 금식에도 참여하지만, 근데 하루는 하나님이 저에게 찾아오셔가지고 아들아, 내가 너 이렇게 수고하고 애쓰는 건 내가 감사하게 생각한다. 내가 너를 다니엘을 만났던 secret place에서 너를 만나고 싶어. 그러시는 거예요. 다니엘을 만났던 secret place, 그게 어디예요? 그랬더니 다니엘서 삼 장에 신상이 세워지면 거기에 이 결과는 믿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이 올 걸 다 알았죠. 그렇지만 거기에 신상에 절하지 않은 사람 몇 명이에요? 세 명. 누구예요? 세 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의 세 친구예요. 근데 제가 그것을 읽을 때마다 질문이 늘 있었거든요. 다니엘은 어디 있어요? 다니엘은 절했나? 제가 그게 늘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그날 하나님이 다니엘은 secret place에서 나와 독대하고 있었다. 그랬기 때문에 친구들이 죽어가는 거를 기도로 막아설 수가 있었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게 했다. 누가복음 십 장에 일 절부터 십 장 십칠 절 제자들이 돌아와가지고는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래, 내가 사단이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 내가 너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늘의 권세로 이 땅을 풀어내는 예배와 기도의 자리, 이게 secret place예요. 이 엔드 타임에 오늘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이 본문 말씀은 십 장부터 시작돼요. 십 장에 한 천사가 나옵니다. 이 천사가 한 발은 바다, 한 발은 땅을 밟고 서 있는데 일곱 우레를 막 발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록하지 말라. 기록해야지 뭔가 우리에게 전달되는데 기록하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근데 칠 절, 십 장 칠 절부터 누구에게는 열어놨어요. 그걸. 누구에게 열어놨냐면 그 두루마리를 받아 먹고 그것을 소화해낸 사람, 그 입에는 달지만 그것을 어, 먹을 때는 쓴, 그 배에는 쓴 이 두루마리를 쓰더라도 소화한 사람이 새 예언을 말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예언이 십일 장으로 이어지는데요. 십일 장에 넘어오면서 갈대 같은 그 지팡이 스케일을 주고 그것을 측량하래요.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이 세상을 측량하고 이 세상의 기준을 세울 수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하니까 오 절 그들을 죽이려고 해요. 그런데 그 입에서 불이 나와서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죽, 죽게 되고 육 절 이 secret place, 다시 말하면 그 secret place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먹고 소화한 사람이 예언을 말하는 그 예언은 어떤 결과 나오냐면 하늘을 닫아서 비가 오지 않게 하고 물을 피가 되게 하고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는 일들을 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이게 두 증인, 그것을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들이 결국은 죽어야 되는 죽을 자리로 가는데 거기가 어디냐면 소돔 같은 곳, 애굽 같은 곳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팔 절, 칠 절, 팔 절 가면 소돔 같은 곳, 애굽 같은 곳에서 이 두 증인은 죽임을 당해요. 근데 언제 죽임을 당하냐면 사명을 마칠 그때에. 예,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이 부르신 현장, 여러분들의 삶에 보내시는 현장이 있습니다. 소돔 같은 곳, 문화와 엔터테인먼트 같은 곳이에요. 우리 젊은이들이 열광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사단이 있는 곳이라고, 소돔 같은 곳이라고 가지 말라 그렇게 말했던 그런 곳에 누군가는 가야 돼요. 누군가는 음악의 영역 속에서, 누군가는 문화적인 영역, 영역 속에서, 어떤 사람은 정치적인 영역 속에서, 어떤 사람은 교육적인 영역 속에서 이 두 증인이 애굽 같은 곳, 소돔 같은 곳에 가서 부르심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그 가운데 죽을 때에 그곳에서 새로운 일들이 진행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어요. 부르신다는 건 목사가 되라는 말이 아니에요. 선교사가 되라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각자에게 독특한 영역을 주셨어요. 누가 그 가운데 가서 그 영역 속에 하나님의 하늘의 메시지로 그들의 인생을 바꾸는 일들을 할 겁니까? 두세 사람이 보냄을 받아서 그 자리에 가야 하는 시기가 이제 마지막 때예요. 이 마지막 때는 마치 이런 거죠. 사단이 자기의 세력들로 그것을 장악하고 있는 그 자리에 아니다! 예수님이 왕이야. 예수님의 방법으로 바른 교육이 진행돼야 돼. 그런 곳에 누군가 말씀을 받고 소화하고 순종해서 경험한 그 메시지는 그 영역을 살리는 메시지가 될 거예요.